칠십이 세 이모 여사는 평생 모은 사천만 원을 집안 어딘가에 스스로 숨겨두었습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도 없었고 은행을 불안해하던 터라 차라리 자신이 직접 관리하는 게 낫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어느 날 그 돈이 어디에 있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도무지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도둑이 든 것도 아니었고 치매 진단을 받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정말로 잊어버린 거였습니다. 놀랍게도 이런 일이 특별하거나 드문 사례가 아닙니다. 오히려 생각보다 훨씬 많은 가정에서 비슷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부모님도 평생 모은 돈을 집안 어딘가에 꼭꼭 숨겨놓진 않으셨나요? 칠 년 전에 만들어둔 적금 통장을 아직도 매달 십만 원씩 넣고 계시진 않나요? 예전에 가입했던 보험이나 연금 상품의 존재를 지금은 아예 잊고 계시진 않나요? 믿고 맡긴 자식에게 한때 옮겨둔 돈이 몇 년째 그냥 방치돼 있진 않으신가요? 보이스피싱 문자를 받고도 이게 진짠가? 하고 망설였던 기억 없으신가요? 혹은 지금 쓰시는 스마트폰이 은행 앱 비밀번호조차 자주 잊어버리지는 않으시던가요? 여러분, 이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세 분 중 한 분은 자신이 평생 모은 노후 자금을 지키지 못한 채 누군가의 손에 빼앗기거나 심지어 본인조차 어디에 숨겨두었는지 잊어버려 영영 찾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이 모든 비극이 단 한 번의 사소한 실수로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내가 무슨 큰 돈을 잃겠어? 라고 안일하게 생각하셨던 분들 혹시 계신가요? 하지만 그 안일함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들어 놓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신다면 여러분의 평생 모은 그 소중한 노후 자금이 단 하루 만에 단 한 번의 방심으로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년 경력의 은퇴 세무사 김정훈입니다. 지난 수십 년 동안 저는 수많은 어르신들의 재산 상담을 하며 나는 괜찮겠지라는 말씀을 끝까지 지키지 못해 오히려 더 큰 고통에 빠진 모습을 너무나도 많이 보아왔습니다. 경북 의성에 사시는 박정순 할머니는 며칠 전만 해도 장롱 속에 숨겨두었던 삼천만 원을 찾으러 가셨다가 화재로 모두 탕진된 사실조차 모른 채 눈물을 삼키고 계셨습니다. 대전의 이영호 할아버지는 평생 모은 돈을 단일 통장에만 넣어두었다가 그 은행이 파산하면서 절반밖에 돌려받지 못한 참담한 경험을 겪으셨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남의 일이거나 나와는 상관없는 이야기가 아니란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의 이웃, 친구, 심지어 여러분 자신이 다음 주에, 다음 달에, 혹은 내년 어느 날 노후 자산을 지키지 못한 채 속절없이 떠나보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한평생 땀 흘려 모은 돈이 한순간에 사라진 채 아무도 찾아주지 않는 계좌 속에 묶여버린다면 그때 여러분의 가슴에는 어떤 후회와 절망이 밀려올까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 영상에서 노후 자산을 지키기 위한 다섯 가지 핵심 원칙을 여러분께 소개드리려 합니다. 이 다섯 가지 원칙만 확실히 실천하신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안전하게 여러분의 자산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단순하지만 강력한 원칙들, 이 시점을 놓치지 마시고 제 설명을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첫째, 절대로 현금을 집에 두지 마세요. 둘째, 모든 돈을 한 통장에 몰아넣지 마세요. 셋째, 자녀 명의로 이체는 절대로 안 됩니다. 넷째, 금융보호자 제도를 반드시 활용하세요. 다섯째, 자산 목록을 반드시 문서화하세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왜 이 원칙들이 어르신들의 노후 자산을 지키는 데 반드시 필요한지, 그리고 실제 사례를 통해 어떤 위기가 찾아올 수 있는지 생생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평생 모은 소중한 삶의 열매를 지키려면 단 십오 분도 아까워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눈을 떼지 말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잠시만요. 이 소중한 정보가 주위의 어르신들께도 꼭 전해질 수 있도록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첫째 원칙, 현금은 집에 두지 마세요. 여러분, 현금을 집에 보관하는 건 마치 귀중한 보석을 평범한 종이봉투에 넣어두는 것과 같습니다. 밖에서 누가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듯 보이지만 막상 필요할 때 꺼내보면 이미 사라져 버린 경우가 허다하죠. 저도 한때는 우리 집은 안전하니까 괜찮겠지 생각하며 거실 장롱 깊숙이 봉투를 숨겨뒀습니다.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느 날 새벽 갑자기 매미 소리만큼이나 요란한 사이렌 소리가 들려 깜짝 놀라 창문을 열었더니 옆집에서 난 불이 바람을 타고 번져 우리 집까지 위협하고 있더군요. 순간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다행히 소방서가 빠르게 출동해 큰 사고는 면했지만 장롱 속 현금은 모두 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화재, 도난 또는 단순한 깜빡 잊음 때문에 평생 모은 돈을 한순간에 잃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인플레이션을 생각해 보십시오. 십 년 전 백만 원짜리 현금 다발을 그대로 보관했다면 물가 상승으로 지금은 그 가치가 칠십만 원 이하로 떨어진 셈입니다. 현금을 집에 묶어두는 것 자체가 내 돈이 저절로 줄어드는 통로를 만들어주는 셈이죠. 그렇다면 대안은 무엇일까요? 일. 은행 입출금 통장 활용하기. 가까운 은행에 가서 입출금 통장을 만드세요. 요즘은 모바일 뱅킹이 매우 편리합니다. 은행 창구에 직접 가지 않아도 스마트폰 앱으로 언제든지 잔액 확인과 송금이 가능합니다. 이. 적금예금 상품 분산 가입하기. 적금은 매달 일정 금액을 저축하도록 도와주어 강제로 목돈을 모으는 효과가 있습니다. 예금 상품은 이자가 조금 더 높게 책정된 경우가 많으니 은행 직원에게 문의해보세요. 삼. 안전한 금융기관 이용하기. 예금자 보호 한도금융기관당 최대 오천만 원을 고려해 여러 은행과 저축은행에 분산. 예치하면 한 곳이 어려움을 겪더라도 나머지 자산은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사. 비상금은 소액만 따로 보관하기. 응급 상황을 대비해 생활비 십만 원, 이십만 원 정도만 현금으로 지갑이나 손쉽게 꺼낼 수 있는 작은 서랍에 보관하세요. 그 외의 목돈은 반드시 은행에 맡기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김영자 할머니 칠십오 세께서는 매달 생활비 외에 오십만 원만 현금으로 남겨두고 나머지 천만 원은 모두 적금과 정기예금에 나눠 넣으신 이후 마음이 한결 편해지셨다고 합니다. 갑자기 사고라도 나면 손쉽게 인출할 수 있는 비상현금이 있지만 평소 목돈은 안전하게 지켜지는 구조를 만든 덕분이죠. 여러분도 오늘 바로 집에 숨겨둔 그에게 현금을 은행으로 옮겨보세요. 잠들기 전 스마트폰 뱅킹 앱으로 통장 잔고만 확인해도 내 돈이 안전하다는 확신이 생기고 마음의 평안까지 따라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장롱 속, 서랍 속, 매트리스 및 현금 봉투는 모두 은행으로 보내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자산 안전하게 지켜가시길 바랍니다. 둘째 원칙, 모든 돈을 한 통장에 몰아넣지 마세요. 여러분, 모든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으면 바구니가 깨졌을 때 모든 달걀이 함께 산산조각 납니다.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금자 보호 한도가 금융기관당 오천만 원인 사실 알고 계셨나요? 즉, 한 은행에 일억 원을 넣어두면 그 은행이 혹시라도 어려움을 겪을 때 여러분은 오직 오천만 원만 보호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제가 만난 팔십 대 어르신 중에는 우리 집은 오래된 시골 은행이니 괜찮다며 일억 원을 그대로 보관해 두셨던 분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그 은행이 구조조정 대상이 되면서 어르신은 돌려받을 수 있는 돈이 절반도 채 되지 않는 현실을 마주하셨죠. 나는 괜찮겠지라는 안일함이 가져온 결과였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분산해야 할까요? 일. 은행별로 계좌 나누기. 은행 A에 오천만 원, 은행 B에 오천만 원, 저축은행 C에 오천만 원 등으로 분산 예치하세요. 예금자 보호 한도를 넘지 않도록 계좌별 잔액을 점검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상품별로 다양하게 활용하기. 입출금 통장만 쓰지 마시고 정기예금, 적금, MMF, 머니마켓 펀드 등 이율이 다른 상품을 섞어 가입해 보세요. 이자 수익을 높이면서도 만기도 달리하면 만기가 몰려있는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삼. 가족지인 계좌 활용은 주의. 내가 관리하기 편하니까 자녀 계좌를 빌렸으면 좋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법적으로 자녀 계좌에 들어간 돈은 자녀의 재산이 됩니다. 반드시 본인 명의로 분산하세요. 사. 투자와 안전의 균형. 여윳돈이 있다면 은행 예치 외에 채권형 펀드, 공모주 청약 등 안전성이 비교적 높은 투자처를 소액으로 경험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만 원금 손실 가능성을 반드시 숙지하고 전체 자산의 천이십 퍼센트 이내로만 투자하세요. 예를 들어 경기도 의정부에서 사시는 박종순 할아버지 칠십팔 세께서는 총 이억 원의 노후 자산을 다음과 같이 나누셨습니다. 국민은행 정기예금 오천만 원 만기 일 년, 농협 적금 오천만 원 매달 이백만 원 적립 일 년, 저축은행 MMF 삼천만 원, 채권형 펀드 이천만 원, 입출금 통장 비상금용 이백만 원. 이렇게 분산해두니 만기가 제각각이라 갑작스러운 자금 수요에도 대응이 가능했고 어느 한 곳이 문제가 생겨도 전체 자산이 흔들리지 않아 마음의 평안을 얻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통장 잔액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내 돈이 모여있는 바구니가 몇 개인가, 한 바구니에 넘치는 돈은 없는가? 를 확인하시고 필요하다면 바로 은행 창구나 모바일 뱅킹으로 분산 이체를 하시면 됩니다. 돈을 안전하게 지키는 건 복잡하거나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단지 나누어 담기라는 간단한 원칙을 지킬 뿐입니다. 이 원칙을 지킬 때 여러분의 노후 자산은 더욱 튼튼해집니다. 셋째 원칙, 절대로 자녀 명의로 이체하지 마세요. 여러분, 자녀를 믿어 돈을 맡기는 마음, 그 헌신과 사랑은 너무나 고귀합니다. 하지만 법률적으로 한번 아들, 딸 명의로 옮겨진 돈은 비유하자면 갓 나온 새끼새가 엄마의 둥지를 떠난 것과 같습니다. 둥지를 떠난 새끼새는 자기 둥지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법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설사 나중에 사실은 제 돈이었다고 호소해도 법적으로는 이미 자녀의 재산으로 인정됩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 사시는 김영수 할아버지 팔십이 세께서는 아들에게 재산을 미리 전해두면 혹시 모를 사정에도 안전하겠다는 생각에 오천만 원을 아들 명의 통장으로 이체하셨습니다. 그런데 몇 년 후 그 아들분이 사업에 어려움을 겪게 되었고 아들의 채권자가 그 통장을 가압류하면서 할아버지의 돈까지 묶이게 된 겁니다. 결국 법원은 아들 명의로 간 돈이니 아들의 재산이다라고 판단해 할아버지는 단 한 푼도 돌려받지 못하셨습니다. 이런 안타까운 사례를 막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방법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일. 본인 명의로만 계좌를 개설하고 관리하세요. 은행에 가서 직접 통장을 개설할 때 주민등록증을 지참해 본인 확인 절차를 거치십시오. 가족관계를 이유로 대신 개설해주는 것은 불법이거나 나중에 분쟁의 씨앗이 됩니다. 이. 금융대리인 제도를 활용하세요. 금융보호자 제도와는 다르게 본인이 의식이 있을 때 공인인증서나 위임장을 작성해 금융대리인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대리인은 계좌를 대신 조회하거나 이체 내역을 확인하는 역할만 할 뿐 돈을 빼가는 권한은 없습니다. 삼. 신탁 상품을 고려해보세요. 은행이나 보험사에서 운영하는 노후자산 신탁 상품은 자산이 신탁 회사에 안전하게 보관되고 운영되는 구조입니다. 일정 기간이 지나면 본인이나 지정된 수익자가 이자를 포함한 원금 전부를 돌려받게 돼 법적 분쟁에서도 안전합니다. 사. 가족 간 합의 및 계약서를 작성하세요. 부득이하게 자녀 명의로 자금을 옮겨야 할 상황이 생긴다면 공증사무소에서 금전 임치 계약서를 작성해 두십시오. 계약서에 이 돈은 부모님의 소유이며 자녀의 채권 채무와 무관하다는 조항을 명시하면 법적 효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단순해 보이지만 사실은 한 번만 실수해도 돌이킬 수 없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돈이 가족 간에 오갈 때는 신뢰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반드시 문서와 제도를 통해 법적으로 안전장치를 마련해야 합니다. 여러분, 부모님 세대가 가장 많이 겪는 후회 중 하나가 아들을, 딸을 믿고 돈을 맡겼는데 정작 돌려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돌이켜봐도 한순간의 실수로 수천만 원이 사라지는 아픔을 겪지 않으시려면 지금 당장 통장과 금융기록을 점검해 보세요. 본인 명의가 아닌 계좌가 있다면 즉시 본인 명의 계좌로 이체하거나 위에서 소개한 안전장치를 마련해 두시는 것이 필수입니다. 한 번 더 강조드립니다. 자녀 명의는 절대 안 됩니다. 우리의 사랑이 법적 분쟁의 씨앗이 되지 않도록 철저히 본인 명의 계좌를 지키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노후 자산은 더욱 안전하게 보존될 것입니다. 넷째 원칙, 금융보호자 제도를 반드시 활용하세요. 여러분, 예기치 않은 사고나 질병으로 갑자기 의식이 없거나 판단력이 떨어졌을 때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은 누가 관리해 줄까요? 만약 미리 대비하지 않았다면 은행에서 본인이 직접 오셔야 합니다 라는 말 한마디가 여러분의 가족을 당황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치매 초기에는 본인이 인지하지 못해 은행 업무를 처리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금융보호자 제도는 바로 이러한 위기 상황에서 여러분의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고 꼭 필요한 금융 업무를 대신 처리해줄 파트너를 미리 지정하는 제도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 시행된 이 제도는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 지정 대상. 본인이 미리 지정한 가족 친지 중 한 명 혹은 두 명까지 보호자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보호자는 은행 창구에서 금융보호자 지정 신청서를 작성하고 본인과 보호자 모두의 신분증을 지참해 제출하면 됩니다. 이. 권한 범위. 보호자는 예금 인출 한도 하루 최대 이백만 원 이내 공과금 납부, 보험료 납부 같은 일상적인 금융 업무를 대신 처리할 수 있습니다. 다만 부동산 매매나 고액의 펀드 가입 등 중대한 결정을 할 권한은 없으므로 보호자의 권한 남용을 방지합니다. 삼. 유효기간과 해지. 지정은 본인이 건강할 때 미리 해두어야 하며 언제든지 본인 동의하에 해지할 수 있습니다. 은행 앱이나 인터넷 뱅킹을 통해서도 신청 해지가 가능하도록 절차가 간소화되어 있습니다. 사. 어떤 점이 좋은가? 갑작스러운 사고나 질병으로 병원에 입원했을 때 보호자가 대신 공과금과 병원비를 납부해주면 가족의 경제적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치매나 뇌졸중 등으로 의사결정 능력이 저하되더라도 본인 명의의 통장이 동결되지 않아 최소한의 생활 자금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서울 강남구에 사시는 이정숙 할머니 칠십팔 세께서는 몇 년 전 갑작스러운 뇌출혈로 일주일간 중환자실에 계셨습니다. 당시 아무런 대비 없이 쓰러지셔서 병원비를 납부할 방법조차 없었습니다. 이 할머니의 며느리가 은행을 찾아가 상황을 설명했지만 본인의 직접 방문이 필요하다는 답변만 돌아왔습니다. 결국 며느리가 가족관계 증명서와 위임장을 준비해 여러 차례 은행을 오가야 했고 그 사이 병원비 연체료와 공과금 연체료가 불어났습니다. 이 경험을 계기로 이정숙 할머니는 바로 금융보호자를 지정하셨습니다. 그 후에는 갑자기 몸이 불편해져도 지정된 아드님이 은행 창구에서 간편하게 공과금과 병원비를 처리해 주셨습니다. 결과적으로 병원비 할인 혜택도 받고 연체료 부담까지 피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당장 가까운 주거래 은행에 전화 한 통만 하시거나 인터넷 뱅킹 메뉴에서 금융보호자 지정 절차를 확인해 보세요. 필요한 서류는 신분증과 가족관계 증명서 정도뿐이니 어렵지 않습니다. 미리 지정해두면 혹시 모를 위급 상황에서도 여러분의 노후 자산은 안전하게 지켜지고 가족의 걱정도 크게 덜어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평온한 노후 생활을 위해 지금 이 순간에도 보험과 예금만큼 중요한 것은 누가 내 돈을 지켜줄 것인가입니다. 금융보호자 제도를 적극 활용하셔서 예기치 않은 위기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안전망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다섯째 원칙, 자산 목록을 반드시 문서화하세요. 여러분 혹시 나한테 통장이 몇 개 있더라? 하고 순간 머리가 하얘진 적이 있으신가요? 또는 자녀나 친지에게 아버지, 어머니 통장 정보 모르겠어요 라는 말을 들으신 적은요? 실제로 우리나라에는 십 년 넘게 휴면계좌로 묶여있는 돈이 십조 원이 넘습니다. 그만큼 어디에 얼마가 있는지 제대로 기록해 두지 않아 오랫동안 활용되지 못하는 자산이 수도 없이 많다는 뜻이죠. 자산 목록을 문서화한다는 것은 여러분의 재산을 눈에 보이는 형태로 정리해 두는 것입니다. 엑셀 파일을 활용해도 좋고 깨끗한 공책이나 노트 한 권을 이용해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한눈에 언제든 꺼내볼 수 있게 만드는 것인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정보를 기록해야 할지 안내드리겠습니다. 일. 계좌 정보. 은행명 국민은행, 농협, 우리은행 등 지점명, 계좌번호, 예금주 이름을 빠짐없이 적습니다. 예금 종류 입출금통 장정기 예금 적금 MMF 등과 가입일, 만기일, 잔액 최근 조회 시점 기준도 함께 기재하세요. 이. 보험연금 목록. 가입한 보험실손의료보험, 암보험, 연금보험 등과 보험사, 상품명, 계약번호, 월 납입액 및 남은 납입기간을 기록합니다. 국민연금, 퇴직연금 등 정부나 회사에서 지급받는 연금이 있다면 예상 수령 개시 나이와 월 수령액 또는 예상액을 적어두세요. 삼. 부동산 및 자동차. 소유한 집, 토지, 상가 등의 주소, 등기부 등본상 면적, 시가 또는 감정가를 적습니다. 자동차가 있다면 차량 번호, 모델, 등록 연도, 현재 예상 시가를 기록해 두면 유사시 매각이나 대출 활용할 때 도움이 됩니다. 사. 증권투자 상품. 주식, 펀드, 채권 등 투자한 상품명과 수량, 평균 매입 단가, 현재 시가 또는 평가액을 적어두세요. 주식은 증권사 계좌 정보증권사명 계좌번호와 함께 기재하면 거래 내역 확인이 훨씬 편해집니다. 오. 기타 자산. 금, 은, 예술품, 골동품처럼 실물 자산이 있다면 보관 장소와 대략적인 감정가를 적습니다. 대여금 친구나 지인에게 빌려준 돈, 저당 잡힌 채권 채무 내역도 잊지 말고 기록하세요. 문서화할 때 유의할 점은 최신성입니다. 예를 들어 매달 통장 잔액이 변하듯이 투자 상품의 평가액도 수시로 바뀝니다.
따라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스마트폰 뱅킹 앱이나 인터넷 뱅킹으로 잔액을 조회해 기록을 업데이트해 주시면 좋습니다. 또한 이 문서는 단순히 종이 한 장에 끼워두는 것에 그쳐서는 안 됩니다. 가족 중 한 분의 자녀, 신뢰할 수 있는 친지에게 문서의 존재 위치를 알려두거나 문서를 촬영해 안전한 네이버 클라우드, 구글 드라이브 등에 백업해두면 더욱 안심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부산에 사시는 김순자 할머니 칠십구 세께서는 이십 년간 모은 현금과 예금 기록을 공책 세 권에 정리해 두셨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입원하셨을 때 자녀분들이 그 공책을 보고 바로 은행에 가서 병원비를 송금할 수 있었고 보험사에도 신속히 보험금 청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 덕분에 가족 모두가 큰 스트레스 없이 어머니의 치료에 집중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당장 자산 목록 작성 노트를 하나 준비하시고 위에 안내드린 항목들을 하나씩 채워보세요. 이 작은 준비가 내가 모르는 사이에 숨겨진 내 돈을 찾아내고 혹시 모를 분쟁이나 긴급 상황에서 우리 가족의 든든한 보호막이 되어줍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공책 또는 엑셀 파일을 꺼내들고 나의 모든 자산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정리해보세요. 그 문서 하나가 여러분의 노후를 지킬 가장 강력한 안전장치가 되어줄 것입니다. 결론부에 오신 여러분, 지금까지 노후 자산을 지키기 위한 다섯 가지 핵심 원칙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첫째, 절대로 현금을 집에 두지 마세요. 눈에 보이는 돈일수록 위험이 큽니다. 불, 도난, 깜빡 잊음으로 인해 평생 모은 돈이 하루아침에 사라질 수 있음을 잊지 마세요. 둘째, 모든 돈을 한 통장에 몰아넣지 마세요. 예금자 보호 한도를 넘지 않도록 분산 예치하시고 입출금 통장, 정기 예금 적금 MMF 등 상품을 적절히 섞어 운용하면 안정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습니다. 셋째, 절대로 자녀 명의로 이체하지 마세요. 아무리 사랑하는 아들이고 딸이라도 법적으로 내 돈이 되지 않습니다. 본인 명의 계좌를 지키고 불가피할 때는 공증된 계약서나 신탁 상품을 활용하세요. 넷째, 금융보호자 제도를 반드시 활용하세요. 사고나 질병으로 스스로 은행 업무를 볼 수 없을 때 지정해둔 가족이 최소한의 생활비 공과금 병원비를 대신 납부할 수 있습니다. 미리 등록해두면 연체료 지급 불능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다섯째, 자산 목록을 반드시 문서화하세요. 계좌, 보험, 부동산 투자 상품, 기타 자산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공책이나 엑셀 파일에 정리해두면 본인은 물론 가족들이 위급 상황에서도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다섯 가지 원칙은 그 자체로 거창하거나 복잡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장 기본적인 상식을 지키는 일일 뿐이죠. 그러나 상식이 지켜지지 않을 때 발생하는 후회와 고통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십 년 넘게 찾지 못해 휴면계좌로 묶여있는 십조 원의 돈, 수천만 원이 고스란히 사라진 채 기억 속에만 남은 순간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즉시 일. 집에 숨겨둔 현금이 있다면 은행으로 옮기고 이. 통장 잔액을 확인해 분산 예치 계획을 세우고 삼. 혹시 자녀 명의 통장이 있다면 본인 명의로 전환하거나 안전장치를 마련하며 사. 가까운 은행에서 금융보호자 지정 절차를 진행하고 오. 자산 목록 문서화를 시작해보세요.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지켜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됩니다. 언제 해도 된다고 미루다가는 또 한 번의 사소한 실수가 여러분의 안녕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움직이세요. 여러분의 평온한 노후와 든든한 내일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함께 건강하고 안전한 노후를 만들어 나가요.